안녕하세요, 쑤프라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여러분들은 건프라 요즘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저는 요 근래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 하루 종일 조립도 하고 완성하면 사진도 찍고 봉지 뜯는 소리도 설레었었는데요. 지금은 그냥 잘 안 하게 됩니다. 처음 시작했을 때 당시 순수히 조립하는 재미를 즐겼던 시기와 다르게 어느 순간부터 건프라 신제품이 구하기 어려운 시기가 왔어요. 그걸 못 구하면 나만 없는 것처럼 현타가 세게 오거나 구입을 해도 신제품을 사는 행위만을 즐기게 된 것 같습니다. 물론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 현실적인 주변 환경과 체력적인 부분에도 예전과 같지 않음을 느끼긴 하는데요. 네, 맞습니다. 저에게 아주 몹쓸 병, 건태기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. 그럼으로 인해 건프라 조립은 물론 유튜브 영상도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됐는데요. 요즘은 새벽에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이 생겨서 오랜만에 신제품도 구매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건태기의 증상은 손에 잘 안 잡히는 프라모델, 켜놓고도 끝까지 못 보는 건프라 유튜브, SNS도 부러움보다 피로가 먼저 들고 프라탑은 높아지는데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느낌. 가끔은 그걸 보며 스스로에게 실망하기도 합니다. 난 요즘 왜 이렇게 의욕이 없지? 또는 이젠 안 좋아하게 된 건가 하고 말이죠. 이런 시기가 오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가장 흔한 건 심리적 피로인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이 만들지 못하기, 그리고 반복되는 구조와 조립, 현실의 피로, 시간 부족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건프라 구입 과정에서 정말 이게 뭐라고 구입하는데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, 혹시나 유행만을 따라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데, 좋아하던 걸 좋아하지 않게 되는 건 때로는 슬프고 두려운 일입니다. 여러분들은 건태기가 왔을 때 어떻게 하셨나요? 혹시 지금 여러분도 건태기 한가운데 있다면 그건 여러분도 이 취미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. 건태기는 생각보다 자연스러운 순환일 수도 있는데요. 어느 날 예전에 만든 건프라 먼지를 닦아주다가 문득 다시 그 킷이 좋아질 때도 있고 그 하나가 도화선이 돼서 다시 하나 또 하나 만들게 되고요. 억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생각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무기력함은 열정이 사라졌다는 게 아니라 잠시 쉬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데요. 건태기는 누구한테나 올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은 안 올 것 같아도 또 언젠가 찾아오게 돼 있죠. 그게 취미를 그만둔다는 뜻은 아니며 그냥 지금은 쉬어가는 구간일 뿐인 거죠. 그러다 어느 날 뜬금없이 만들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겁니다. 마치 오늘의 저처럼요. 그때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 그게 더 오래가는 방법이니까요. 우리는 여전히 건프라를 좋아하고 다시 작은 프라모델 부품 하나에 마음이 움직일 겁니다. 건태기를 겪어보신 구독자님들이 계신다면 어떻게 극복해 나가셨는지 댓글로 같이 이야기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나와라.
Oh yeah.
자, 잘 가봐. 구스타프 칼 나왔어.
대박이다.
이거 스모킹 타이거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.
대박. 스모키 타이어?
어.
스모키 타이어가 뭐야?
<laughs> 유튜브 채널 있어.